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설후입니다. 이제 댓글에 보면은 질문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질문을 제가 하나씩 다 답해드리기보다는 거기에 있는 것들 중에 같이 연습해보거나 같이 공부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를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꽹과리를 치는 <laughs> 방법이에요. 되게 간단하지만 되게 중요하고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질문에 보면 먼저 치고 막아야 되냐, 막고 치고 해야 되냐, 이거는 제가 영상에 아마 말씀을 드렸을 텐데, 이 치는 방법에 대해서는 사실 그때그때마다 다르겠죠. 어떤 가락을 치느냐에 따라서 마감새가 먼저 들어오는 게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채가 먼저 터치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이 팔의 움직임, 이 스윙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영상으로만 자꾸 말씀을 드리니까 꽹과리 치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여러분. 꽹과리가 지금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명치를 기준으로 꽹과리채가 일 번은 그냥 지나간다가 맞거든요. 팔의 움직임은 절대 위에서 아래 이렇게 움직이거나 이렇게 나오는 거는 없어야 돼요. 제 기준에. 저는 좌우로 이 평행을 만들어 놓고 꽹과리채가 그대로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먼저 지나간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나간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지나가서 자꾸 이렇게 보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몸을 편안하게 쓰려면요, 이건 이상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나를 끌어안듯이 해야 되거든요. 본인을 이렇게 끌어안듯이 한다고 생각을 하고 꽹과리채를 들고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나를 끌어안듯이 쳐야 되거든요. 따, 엔, 광. 그러면 여기 지점이 정확히 이렇게 지나가게 돼요. 여기를 기점으로 이렇게, 여기를 기점으로 이렇게, 가운데를 기점으로 부채 모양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나를 끌어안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돼야 돼요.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해서 웅 지나가기만 하면 이 가운데 있는 꽹과리를 타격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끌어안듯이 하다가 여기 가운데 꽹과리가 있는 지점에서 꽹과리채를 훅 던져주는 거예요. 시, 엣, 궁. 그러니까 여기서 힘을 쓰는 게 아니라 이 앞에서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같은 속도로 오던 거를 요 지점에서, 꽹과리가 있는 지점에서 시작, 음, 빨리, 조금 빨리 지나가는 거예요. 당, 엔, 당, 엔, 당. 이렇게 해서 꽹과리채를 꽹과리 안쪽으로 던져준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해서 끌어안는다, 던진다, 더하기 시작, 엔, 음.
N, 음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이걸 왜 설명드리냐면요, 자꾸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잘 나갔다가 자꾸 얏! 이렇게 멈춰서 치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수업을 해보면 이렇게 이어줘야 되거든요. 호흡이 시, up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자꾸 호흡을 잘 만들었다가 여기서 끊었다가 치신단 말이에요. 끊었다가 치시는 게 아니라 얘가 그대로 이어지게. 이때 왼팔도 같이, 우리가 양손으로 끌어안는다 그랬잖아요. 양손으로 끌어안듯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왼쪽 팔도 같이 시, up, A. 자, 여기서 손이 너무 위로 돌거나 밑으로 내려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최대한 꽹과리채가 수평으로 이렇게 마주보고 나갔다가 그대로 들어오는 형식을 유지해 주는 거예요. 그래야 꽹과리를 치는 공간이 가까워지거든요. 이게 위로 올라가거나 밑으로 내려가면 길이가 길어지고 타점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절대 꽹과리랑 꽹과리채는 마주보고 움직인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순간에 던져주셔야 돼요. 그리고 던져서 나를 끌어안듯이 몸쪽으로, 팔이 몸쪽으로, 이거 그대로잖아요. 중, 중, 나를 끌어안듯이 갱, 갱 끌어안듯이니까 이렇게. 사실 이 갱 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편안해야 다른 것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갱 연습을 충분히 해보시는 거에 추천을 드려요. 맨 처음에 이 힘 안 들어가고 갱만 치는 거가 연습이 되면 다른 것들이 조금씩 풀리거든요. 그랑도 풀리고 지겐도 풀리고 다 모든 것이 풀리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들을 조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치신 것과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 좀 더해서 몸에 힘을 빼고 가장 자연스럽게 치는 게 좋은 거거든요. 내 움직임이 어디가 좀 불편하다 싶으면 이상한 거예요. 어깨가 먼저 이렇게 나오거나 안 돼요. 그대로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쳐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과 여러분들이 그동안 하시던 연습을 더해서 자기가 멈추지 않고 가장 편안하게 소리를 낼 수 있는 그 타법을 그리고 자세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 갱 연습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어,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천천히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여러분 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